구독과 좋아요, 댓글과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띵띵띵띵 띵띵 띵띵띵 띵띵. 갑니다. 잠깐만, 나 게임에 집중을 못하겠다 지금. 디코 한다고. 좀 집중해서 할게, 집중해서.
퍼스트 블러드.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아, CS도 못 먹었다. 집중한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 일단은 bottom을 잘해주고 있고. 저만데 제가 뭐 많이 발랐거든요. 일단 얼굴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친 새끼인가. 뭐 승급 꼭 해야 된다고 하시니까 제가 승급 꼭 시켜드릴게요. 형님 뭐 디코 들어오시도 않았는데 이거. 그냥 코어테 뽑을게요. 어차피 좋아요. 그 티모가 먼저 갑니다. 선생님 얘기해줬어요. 그 티모가 먼저 갑니다. 무조건 먼저 가요. 뒤져서. 우리가 이제 마스터인데 상대가 그거라 가지고 상관없겠다. 킨드레드라 가지고 상관없겠어요. 계속. 자, 일단 계속 찾아줬고 위치 좋아요. 천천히 할게요. 이거 편 뭐 꼭 승급해야 된다니까 뭐 좀 집중해서 할게요. 미니언 뭐 적당히 줄여주면서 마스터이 집에 갔었고, 요때 이겨 먹으려 그러면 안 돼요. 라인 많아서 절대 못 이깁니다. 라인 좀 줄이면서 천천히 해요. 아, 팀원 찢어야지. 그건 맞지. 자, 이제 킬각 나와요. 이러면 가까이 오지 마세요. 얘기했어요. 네, 가까이 오지 마세요. 근데 얘기했어요. 내 친구 자리 너무 설쳤어. 골로 가도 답이 없을 텐데 니 골로 가서 뭐 하려고, 어떡하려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
Double kill, triple kill.
Nice. 끝났네요. Bottom도 끝났네. 끝났어요 게임. 승급했네. 전라인 다 터졌네 이거. 승급했어요 선생님. 축하해요. 아이디 T값스. 존나 티모한 사람인 것 같은데 좀 불쌍하네요. 티모 선생님 이제 재평가할 때는 탑베인 참격한 캐릭터인데. 아 그래요? 탑베인이 문제가 아닌데 그냥 끝났어요 지금. 귀염둥이 됐어요 지금. 랩차 두 개 싫어하냐고요? 아 그렇지. 뭐, 나한테는 그냥 걸리면 이래 되는 거예요 무조건. 나 이렇게 될 줄 알았어 나는. 그냥 텔 탑니다. 딴 데 타줄 필요도 없겠구만 보니까. 얘 더 죽일게요 그냥. 얘 너플이에요.
전투로!
까비. 아 씨발 숨어있을걸. 걔 병신같이 했다 방금. 일단 라인 프리징 해놓고. 없다. 없다 얘기했다 얘야. 어차피 말자 그것도 없구만. 집에 가. 아니 가라니까 집에. 아 야 없다 그랬잖아 이씨. mana도 없구만 말자. 양피지 뽑아오지 그냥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어떻게 이겼노? 아 6렙이었나? 아닌데 6렙 방금 찍혔는데? 쌤 양피지 뽑아오세요. 뭐 하지 말고 빨리. 선생님! 씨, 양피지 뽑아오라니까. 씨. 해줬어 뭐하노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돌았나 이 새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 일단은 뭐 bottom 또 뒤졌고. 여기 있을 것 같은데?
로파의 힘이 느껴진다.
어디 갔지? 어디 갔냐? 마스터이 100% 저기 갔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마스터이 우리 레드 들어갔는데. 아 저 잡아야 되는데 이제 씨발놈. 아, 작골 보고 있는 것 같아요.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과감하게 점멸 아낄라 그러지 말고 이런 건 다이브 확실하게 해요. 상대 점멸 없을 때는.
게임 끝났죠? 마스터이 top이고 레드 빼먹었고 우리 레드 없음. 마스터이가 먹었죠? 우리 레드는. 좋아요. 자, 이러면 뭐 저는 집에 가가지고 뭐 티모 카운터가 올라프라는 말만 들었지 리얼 조지네. 아, 한 번도 못 보셨구나. 저 티모 그냥 찢어요. 티모 나 절대 못 이기지. 항심님 좀 더 오면 이길 수 있겠다. 항심님 그렇게 잘하신다고 하시던데 내 방송은 잘 못 봤는데 뭐 그냥 카운터가 없다 그러더라고요. 하시는 거 보면 진짜 잘하신대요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bottom도 뭐 그냥 개작살 났고 뭐 재미없네요. 그냥 끝났네요. 너 또 죽었다. 야, 어떡할래. 실명일 때 그냥 평타 안 치면 돼요. 그냥.
전장의 지배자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게 올라프가 실명이 의미가 없는 게 어차피 도끼 던지면 돼가지고 실명 시간 동안 딜 로스가 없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래서 존나 유리해. 예, 잡았고요. 좋아요. 한통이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띵띵 반가워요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이번에 아마 티모가 플이 있을 텐데 좀 사릴게요. 이거 플 있어서 괜히 이거 다이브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. 돌았나 이 새끼. 프리징 할락하네. 뒤졌다니 이런 새끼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플을 빨리 써야 된다. 다음부터는 빨리 써. 아낄라 그러지마. 스펠을 아끼는 거 아니야. 티모 노플. 골드애들이 하는 거 보면 이런 게 너무 부족해. 스펠을 존나 이상하게 써요. 좋아요. 아, 그렇지. 원챔인데도 뭐 다른 거 하잖아. 근데 저기 bottom도 대리인 것 같거든요. 그 나까지 끼워가지고 100%야 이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킨드레드도 아마 이 티어 때는 아닌 것 같아요. 하는 거 보니까.
제발 제발 되나? 제발.
전사
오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집에 갔다 올게요. 너가 잘할까 정글도 하고 미드 흥하고 흥식이야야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거는 맞지. 정글 지금 미드는 버스 제대로예요 지금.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지금. <laughs> 지금 약간 만족스럽겠는데 걸렸다 이지라면서 지금 됐다 이런 생각하고 있을 건데 지금. 야 이거 승급해버렸다 이런 느낌. 야 니 돌았나 이 새끼. 뭐하노 자꾸 거기서. top에서 좀 킬 많이 났는데 bottom도 킬 많이 나가지고 이거는 뭐. 니 또 죽었다. 야 어떡할래. 공도 안 써도 되겠다.
전장의 지배자.
피가 좀 많이 빠졌다. 피가 빠지면 채우면 되죠 때려서. 자, 항상 정글이 내 거라는 마인드 들어갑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글 못 때리면 어차피 차거든요 오히려. 이거 어디 갔어?
전장의 화신.
풀 써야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풀 쓰기 싫었는데 아 말자가 쿵쿵 켜가지고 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티모는 죽어있어도 표정을 웃고 있냐. 그거는 맞지. 그냥 풀공해서 좀 써줬으면 확실했을 텐데. 저렇게 방금 같은 거는 약속된 플레이는 어중간하게 하면 게임 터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티모는 뭐 이 정도로 해주면 됩니다. 내가 아까 잭스 할 때는 생각했을 거야. 아 티모가 존나 좋은 챔프구나. 근데 올라프한테는 숨도 못 쉽니다. 난 올라프로 질 자신이 없어요. 지고 싶어도 못 져. 나는 또 죽는다 너. 자 이제 이속 빨래 해주면서 따라가줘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속 왜 이렇게 빨라 씨발놈 저거. 좋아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하노 저는. 퀸도 존나 센데.
좋아요. 돌라스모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띵띵 먹어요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그렇지, 안된다니까 이거. 티모 나한테 안돼. 재미가 없잖아 그냥. 띵띵스 hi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 돌라스모님 반갑습니다. 띵띵스 반가워요. 아, 또 LDS 1030님 너무 좋아하신다. 090. 아.
돌라스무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이고 또 돌라스모님 또 오시자마자 추천. 역시 또 항상 또 돌라스모님은 인정이야. 인정할 수밖에 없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곧 해주고 펑펑 해주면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이고 LDS
LDS1030님 추천 감사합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1030님 또 추천 고맙습니다. 띵띵 고마워요. 왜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 그 재미가 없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내 이래서 올라프 안 한다니까 이 티어에서. <laughs> 아 진짜 하면 안 돼요 이건. 환세마스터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띵띵 반가워요. 아니 올라프 누가 치웠냐라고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지. 아니 근데 진짜 이건 어쩔 수가 없어. 거의 대리급이에요 이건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다 죽었어. 타릭 이길 것 같은데? 타릭 센데? 야 바보야 타릭 세! 야 타릭 세다니까? 예티특 주최자는 전자람. 아 그거 맞지. 야 타릭 세! 야 바보야 그거 너 진다 그거. 야 타릭 마나만 있으면 존나 센 캐릭이야 타릭. 너들 뭐. 야 이 바보 같은 새끼야 존나 세다고.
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자 스톱 맞추고 싶겠지. 바로 해주면서 쫓아가요. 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요. 아 부캐 추천 꺼내면 어떡하냐고. 아니 부캐에서 추천 꺼내기 싫었는데 승급전이라고 지금 돈 내가 10,000원 받고 지금 내가 에? 돈에 10,000원 받았는데 이럴 수밖에 없었어. 난 돈의 노예야. 인정?
캐리. 난 1,000원만 줘도 무조건 꺼내요. 예. 예, 듀오는 어쩔 수 없지. 그건 인정이지. 인정해줘야지. 이 나쁘지. <laughs> 이러지. 고생했습니다. 승급만 할 수 있으면 10만원도 할게요. 돈 안 줬으면 레넥톤 하려 그랬는데 돈 줘가지고 올라프 했어요. 딜 그래프 한번 보죠.